예, 오늘도 이 맛지마니까야의 다섯 번째 이야기, 다섯 번째 이야기는 버리는 삼경. 버린다. <laughs> 버린다 하니까 뭐 방아착도 생각나고 내려놓으라 내려놓으라 뭐 이런 거 아니겠습니까? 이 마하순따라는 제자가 있었어요. 그리고 이제 마하순따가 부처님한테 와서 뭐 세계 자아상과 세계상 뭐 이런, 쉽게 말하면 이런저런 의견들이 많이 나오는데, 이렇게 이런저런 의견들이 많이 나오는 이유가 어디에 있습니까? 하니까 그거는 통찰치, 바른 통찰치가 없기 때문에, 또는 우리가 그 개념적인 사고, 토끼뿔이니 뭐 거북이 털이니, 거북이 털이 뭐 많니 적니, 토끼뿔 길이가 뭐 5cm가 되니 10cm 되니 그런 논쟁을 하고 있다. 그거는 뭐 다 개념적인 이야기에 불과하다. 지옥에 가면 얇고, 아이고 지옥에 가지 말고 극락세계에 가야 되는데 어떻게 하면 극락세계에 갈까 하고 고민하는 이 자체가 뭡니까? 개념적인 사고다. 경험적 사고는 뭐라? 보라, 이거라. 보라. 와서 보라. 와서 보라. 부처님은 늘 와서 보라. 와서 보고 나는 증명할 수 있는 이야기만 너희들에게 한다. 경험적 사고를 하게 되면 이런 번뇌망상이 생겨날 수가 없다 하면서 이제 삶에는 이 현재 행복한 삶이 있고 고요한 삶이 있고 버리는 삶이 있다, 이렇게 이야기했어요. 그 카고보이 생각나는 게 우리가 백장스님이 있어요. 중국의 백장스님이 그 달마의 6대 제자인 혜능, 혜능 밑에 남악회양, 남악회양 밑에 마조, 마조 밑에 백장. 이 백장이 뭘 했냐 하면은, 자, 우리는 독립하자. 이래갖고 깊은 산속에 들어가서 거기서 자급자족했어요. 원래는 부처님 시절에는 자급자족하지 말고 가서 걸식하라. 아무것도 소유하지 말고 오직 걸식하면서 그 보답으로 설법을 해주라. 이게 부처님의 말씀인데, 이 시대 환경에 따라서 자꾸 이 걸식을 하다 보니까 올바르지 못한 스님들이 자꾸 그 유탁, 그 재물과의 유탁 이 한다는. 그래서 백작은 차라리 그런 것보다는 산속에 들어가서 자급자족하는 게 더 좋겠다. 이 백장 스님의 생각. 그래갖고 그렇게 했어요. 그래갖고 나는 하루 일하지 않으면은 하루 먹지 않는다 하는 명언도 남기고, 이 백장이 또 나무 위에 살았어요. 그러니까 어느 스님이 와갖고 어느 장 이제 도지사쯤 되는 사람이 와갖고, 아이고 이태롭게 그 왜 나무 위에 갖고 계십니까? 내려오세요 하니까 백장이 하는 말이, 어허, 내가 보기에는 나무 위에 있는 내보다가 땅 위에 있는 그대가 더 이태롭게 보입니다. 이렇게. <laughs> 그러니까 조금 약간 기분이 좀 안 상했겠습니까? 그래서 이분이 하는 말이, 그 불법의 적적대의가 무엇입니까? 하고 한마디 물었어요. 불법의 적적대의가 뭐냐? 쉽게 말하면 불법이란 게 뭡니까? 부처의 가르침이 뭡니까? 부처는 무엇을 가르치고 있습니까? 뭐 이런 뜻 아니겠습니까? 그러니까 이 백장 스님이 내려와서 하는 말이, 그거야 뭐 불선업을 짓지 말고 선업을 지으면서 살아가는 거지. 부처님은 그렇게 가르쳤어요. 이렇게 말하니까, 아니 나쁜 짓 하지 말고 착하게 살아라 하는 거는 그거 뭐 7살 먹은 얼라도 아는 이야기 아니겠습니까? 이렇게 하니까 백장 스님 하는 말이, 알기야 7살도 알지. 그러나 행하기는 70 먹는 노인도 행하지를 못하고 있다. 이 한마디에 탁 깨쳤어요. 이 한마디에 탁 깨쳐. 이게 직지인심 바로 가르쳐주는, 바로 찔러준다. 그 나의 참나와 그대의 참나를 바로 소통하게 만들었다. <laughs> 그대의 참나와 나의 참나 하니까 또 어떤 행을 짓는데, 이 강 위에, 아니 호수 위에 물결이 흔들리면은 다 흔들리잖아요. 돌멩이 하나 던지면 물결이 전전전 해갖고 호수 위가 다 흔들리듯이 다 같은 거지. 어쨌든 간에 이 버리는 삶, 그 부처님은 이제 버리는 삶을 이야기하면서 일선정, 색계에서, 욕계에서의 사선정, 색계에서의 사선정을 이야기하면서 이 욕계에서의 사선정, 일선정, 이선정, 삼선정, 사선정이다. 부처님 돌아가실 때 사선정에서 돌아가셨다. 그 색계의 사선정은 무소유, 무공벤처, 무공벤처, 식무벤처, 무소유처, 비유상, 비무상처 8단계까지 올라갔다가 다시 나와서 1, 2, 3, 4, 욕계의 1, 2, 3, 4, 사선정이 그 열반이지 않습니까? 그 사선정경에서 열반에 들어갔었다. 일선정은 뭡니까? 일선정은 우리가 그 선정하고 뭐 배우고 그런 데서 오는 희열감, 그게 이제 우리가 일선정이다. 이선정은 뭡니까? 그런 것들에서 벗어나서 이선정. <laughs> 일선정 하면은 감각적 욕망에서 벗어나는 것을 우리가 일선정이다. 감각적 욕망. 탐진치에서, 적어도 탐진치에서 벗어났으면은 우리가 일선정에 들어갔다. 이렇게 표현할 수 있겠죠. 이선정은 사유와 숙고, 그러니까 번뇌망상에서 벗어났으면은, 그를 벗어나서 뭡니까? 기쁨과 행복감을 느끼면 이선정이다. 삼선정은 평정한 마음, 고요한 마음, 싫거나 좋거나 뭐 고요한 상태로 우리 삼선정. 사선정은 뭡니까? 사선정은 괴롭지도 않고 즐겁지도 않는 아주 청정한 열반 상태. 이걸 우리가 욕계 사선정이다. <laughs> 이렇게 색계 사선정 방금 이야기했고, 그러니까 욕계 사선정, 색계 사선정이 있다. 이런 이야기인데, 그 욕계 사선정은 현재의 행복감을 추구하는 삶이다. 이렇게 현재의 행복감을. 사선정에 들어갔을 때는 현재의 삶이 행복하다. 열반에 들었다 하면 뭡니까? 현재의 삶이 행복한 상태죠. 우리가 열반 하면 죽어서 열반, 부처님은 죽어서 열반 안 했어요. 살아서 열반. 오히려 이 살아있을 때 행복감을 어떻게 하면은 괴로움에서 벗어날 것인가, 행복감을 느끼냐. 이게 부처님이 45년간 찾아 헤매던 거 아니겠습니까? 괴로움에서 벗어나서 지금 여기서 행복감, 죽어서 극락세계에 가고 뭐 다음 세대에 뭐 이런 차원의 가르침이 아니고, 부처님은 와서 보라, 나는 증명할 수 있는 것만 이야기한다. 지금 여기서의 삶이 행복해지도록 하는데 나는 모든 설법을 했다. 지금 여기서의 삶. 그러니까 사선정까지 가도 욕계 사선정은 현재의 행복한 삶을 유지하는데 이걸 뭐 버리는 삶이라 하는데 우리 성인의 입장에서 보면 아니다. 그럼 막 무색계의 사선정에 들어갔다. 그 무선정의 사선정이 뭡니까? 일선정이 공무변처, 이선정이 식무변처, 삼선정이 무소유처, 사선정이 비소유, 비유상, 비무상 처 아닙니까? 이 색계 사선정에 들어간 이거는 고요한 삶이다. 그럼 버리는 삶은 뭐냐 했을 때, 부처님이 이 버리는 삶은 그 선업을 닦는 것. 선업을 닦는 것이 이것이 버리는 삶이다. 우리가 삶을 살 때 버리는 삶을 살아야 된다. 버린다입니다.
버린다 하니까 내려놓으라 했을 때 이 부처님이 요구하는 정도의 버림은 뭐냐, 우리가 권력, 명예, 돈 이런 것을 버리라, 내려놓으라. 그러진 않았어요. 부처님 또 돈 버는 방법도 말했어요. 상인들이 어떻게 하면 돈을 벌 것인가. 돈을 벌어야 된다고도 이야기했어요. 그럼 뭘 내려놔야 되느냐? 1차 화살만 맞고 2차 화살은 맞지 마라. 이야기를. 1차 화살은 뭡니까? 꽃을 보고 아이고 꽃이 아름답구나. 돈을 보고 아이고 나도 돈을 좀 많이 벌어야겠구나. 누가 그 권력을 잡으면 아이고 나도 권력을 한번 잡아봐야겠다. 명예를 잡으면 나도 명예를 갖고 싶다. 이거는 인간으로서 갖는 지극히 당연한 것이다. 이것을 버리라는 말은 아니에요. 그래서 이 부처님의 참뜻을 우리가 자세히 진짜 심사숙고해서 한번 살펴보면은 우리가 지금 부처님의 진짜 뜻을 왜곡하고 있다. 부처님은 1차 화살은 누구나 맞는 것이라고 말했어요. 꽃을 보고 꽃이 아름답다. 그거는 누구나 갖고 있는 감정이다 이거를. 그 감정이 안 들었다 하면 의하겠습니까? 어느 그 할매가 스님을 한번 모셔와갖고 암자를 지놓고 깨달으면 우리에게도 그 가르침을 주십시오 하고 한 3년을 시봉했어요. 그러고 나서 이 스님이 어느 정도 도가 닦였나 싶어갖고 자기 손녀딸을 보냈어요. 가서 그 스님의 무릎에도 앉아보고 뒤에 가서 이렇게 한번 껴안아도 보고 했을 때 그 스님이 뭐라 하는지 한번 듣고 온나 하니까 손녀가 가서 할매가 시킨 대로 했어요. 스님의 무릎하게도 앉아보고 뒤에 가서 한번 껴안아 보기도 하니까 스님 이럴 때 기분이 어떠세요? 하니까 물으니까 이 스님이 하는 말이 커다란 바위에 고목이 쓰러져 있는 것과 같구나. 바위에 고목이 쓰러져 있다. 바위도 감정이 없고 고목도 아무런 감정이 없잖아요. 그래서 이제 이 손녀가 할매한테 와갖고 내가 그렇게 했더니만 스님이 그렇게 말하던데요 하니까 할매가 고마워 화가 나갖고 와서 암자를 불사질러 버리고 내가 헛된 밤이 있다 하면서 그 스님 쫓아내버렸어요. 우리가 얼핏 생각하면 그 큰 스님이 큰 스님이라기보다는 그 스님이 이제 도가 어는가 되었는갑다. 그리고 참 아름다운 처녀가 와서 그렇게 말해도 마음에 동요가 없는 걸 보니까 뭔가 좀 깨치구나 이런 생각을 하는데 그게 아니다. 그래. 이 쉽게 말하면 무기공에 빠져버렸어요. 좋은 걸 봐도 좋은지를 모르고 그렇게 아름다운 처녀가 와서 자기를 껴안았는데도 그 포근함을 못 느낀다는 것은 이건 뭡니까? 1차 화살도 못 맞는 이거는 무기공에 빠져있다.
비록 그 스님이 정말로 처녀가 와서 그렇게 껴안았을 때 정말로 그 고목이 바위에 쓰러져 있는 것과 같은 느낌이다고 솔직하게 표현했다고 하면 진짜 거짓말 하나 안 하고 자기 느낀 그대로를 이야기했다면 이 스님은 아, 무기공에 빠져있다. 1차 화살도 맞지만 않아. 그럼 2차 화살은 뭐냐? 아이고, 이 처자가 이거 내한테 와서 이렇게 끌어안고 뭐 앉아보고 했었나 보니 이 처자가 내한테 반했나? 그렇다면 내가 오늘 이 처자를 들고 오늘 하룻밤 자야겠다. 이게 2차 화살이에요. 유혹에 빠진다. 내가 돈을 벌겠다. 막 열심히 일하고 돈 버는 거는 누가 말하지 않아요. 그러나 사기치고 거짓말하고 도둑질하고 강도질해갖고 내가 돈을 벌겠다. 이게 2차 화살이에요. 권력도 마찬가지고, 권력도 겉모습, 지금 뭐 요새 그 정치권들이 하는 이야기들 들어보면 완전 이거는 막 힘의 논리에 의해 갖고 정의는 사라지고 오직 힘의 논리에 권력을 잡으려고 하고 있다. 정의로운 어떤 방법을 해갖고 권력을 정치하려기보다는 힘에 의한 권력을 정치하고자 하는 게 지금 현재의 상황이다. 돈, 권력, 명예도 마찬가지였습니까? 정당하게 자기가 학위를 받고, 박사과정 따고 뭐 이래갖고 논문도 발표해야 되는데, 박사과정 지하는 교수님을 살살살 매수해갖고 어쨌든 간에 박사과정 들어가서 박사증 또 엉터리 박사증 박사 논문 쓰고 뭐 이런 거는 다 2차다 이거. 그런 거 하지 말아요. 부처님은 이야기는 1차 화살만 맞고 2차 화살은 맞지 마라. 그래서 이 욕계사선정에 들어간 것은 이 현재의 행복감이다. 행복한 삶이다. 현재의 행복한 삶이다. 그럼 막 무색계에 가서 사선정, 그거는 고요한 삶일 뿐이다. 그럼 버리는 삶은 뭐냐? 버리는 사람은 오직 선업을 지으면서 사는 삶이 버리는 삶이다. 이렇게 말했죠. 우리가 알기로는 뭡니까? 선업이든 불선업이든 간에 이래도 업을 짓고 저래도 업을 짓고 하니까 그런 거 하지 마라. 이렇게 우리가 알고 있다. 그래갖고 뭐 선업도 안 하고 불선업도 안 하고 그냥 혼자 암자에 앉아가 고요하게 지내는 게 부처님의 뜻이라고 생각하는데, 이게 지금 맛지마 니까야에 버리는 삶 했을 때 여기에 부처님은 분명하게 이야기했어요. 선업을 지으면서 살아가는 사람 삶이 진정한 버리는 삶이다. 그리고 또 쉽게 말하면 부처님의 제자라면은 그렇게 살아라, 이 뜻 아니겠습니까? 그래서 요새 새해가 되면은 그 참 하는 말이 복 많이 받으세요 하는데, 저는 그 답내로 하면서 저는 늘 복 많이 받으세요 하는데, 농담 좀 친하면은 아니 지금 우리 나이에 복 받아서 그거 어디다 쓰려고 그렇게 자꾸 복만 받아갖고 그 빚은 언제 갚으려고 이렇게. 그래서 저는 이런 말을 잘해요. 복 짓는 새해가 되세요.
이 복 짓는 새해. 그리고 이제 우리가 살면은 또 뭐 이제 절반은 살았다 아닙니까? 나머지 절반은 복 받으면서 살았으니까 이제 복을 좀 나눠주는 삶, 복 짓는 삶을 살아가는 것이 부처님의 제자로서 바람직한 삶, 버리는 삶, 이런 이야기입니다.